경주 소식입니다. 인터넷신문 경주포커스 김종득 기자 만나보죠. 안녕하세요.
예, <clears throat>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민선 팔 기가 출범했는데요. 경주시에서도 취임식과 시의회 원구성이 있었죠?
예, 그렇습니다. 뭐, 여느 시군이나 마찬가지로 경주시에서도 지난 팔 일 날 민선 팔 기 주낙영 시장 취임식 오전에 열렸고요. 오후에는 제구 대 경주시의회 출범식, 어, 개원식 함께 열렸습니다.
예.
주낙영 시장 취임식은 서라벌 문화회관에서 시민 육백 명 초청한 가운데 열렸습니다. 그 주낙영 시장 초심 잃지 않고 시민과 함께 중단 없는 경주 발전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, 이런 각오 밝혔고요.
예.
취임사를 마치고 문화, 관광, 경제, 산업, 농업 이렇게 각 분야별 시민 패널 여덟 명과 함께 시민이 묻고 시장이 답하다, 이런 주제로 정책 토론회도 가졌습니다.
예.
어, 또 분야별, 연령별, 직업별 각계각층 시민 백 명은 온라인을 통해서 화상회의 형식의 온라인을 통해서 정책 토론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재선에 성공한 주낙영 시장 취임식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책 토론회 형식으로 진행됐다고요?
예, 뭐 토론회라기보다는 일종의 좀 토크쇼처럼 이렇게 봐야 되는데, 그죠? 이 뭐 역사문화 특례시 지정 추진과 지정 효과라든가 스마트 관광도시 선정과 향후 추진 계획, 기업 유치와 원자력 산업 육성, 또 문화예술, 장애인, 농업 분야 정책이나 발전 방안, 또 기후위기 대응에 대한 경주시 계획, 인구 감소, 도심권 활성화, 청년 창업, 황리단길 주차난 해소, 이렇게 총 열한 개의 질문이 패널들이나 또 시민들 통해서 그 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주낙영 시장이 답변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했는데, 그 뭐 일단 뭐 지난 사 년 동안 재임기관의 성과로 사상 최대의 뭐 국비를 확보했다든가, 또 시정 질문에 대한 답변에서는 스마트 관광도시 미래자동차 혁신산업벨트 조성이라든가 또 중심상권 르네상스 추진이라든가 등등 이미 그 경주시가 추진하고 있거나 시작한 사업들 추진 계획을 설명하는 데 대부분 시간 할애했고요.
예.
특히 질문 자체가 대부분 주낙영 시장이 지난 사 년 동안 추진했던 좀 성공적인 사례들, 또 그리고 경주시가 중점을 두고 있는 상황들에 대해서 주낙영 시장의 그 답변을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강조하거나 설명을 하는 형식의 내용이었는데, 경주시에서는 이런 토크 콘서트 방식으로 좀 소통을 강화하겠다, 이런 의지가 담겼다라고 이날 그 취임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, 일각에서는 매년 연초에 경주시장이 읍면동을 방문해서 한 주민 백 명과 진행하는 간담회나 또는 전임시장 때 국가장이나 간부 공무원들 대동, 여러 명 대동하고 그 시민들 앞에서 시정 현안이나 성과 설명하는 그런 방식의 판박이 행태, 또 무엇보다도 질문이 사전에 경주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 중심으로 미리 준비된 것 아니었느냐, 이런 형식의 그 토크쇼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, 오히려 주낙영 시장이 좀 아파하는 이야기들을 묻고 듣는 시간이 됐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그런 아쉬움, 형식에 대한 아쉬움, 또 내용에 대해서 너무 뻔하다, 뭐 이런 지적도 있었습니다.
예. 네. 예. 예. 그럼 경주시 의회 개원 행사는 어떻게 진행됐습니까?
개원 행사는 오후에 열렸는데요. 오전에 아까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취임식이 있었고, 오후에 이제 의장, 부의장 선출도 하고, 또 오후 네 시에는 의장 선출 뽑고 난 다음에 정식으로 개원식도 하고요.
예.
의원 선서라든가. 그리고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는 시내의 한 식당으로 이동을 해서 그 또 축하연을 열기도 했습니다.
네.
어, 이날 시의회 주변에서는 그 민주당 안강강동 당원협의회 회장 이철우 씨가 그 민주당 이강희 비례대표 이번에 처음 그 등원하는 날이었잖아요. 그 사과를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. 이 사업장 폐기물 매립장 추진 관계자로부터 금품을 받은 그 이 의원은 시민의 대표가 될 자격이 없다 라면서 사과와 사퇴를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.
예. 경주시 의회 의장단 선거에서는 백 퍼센트 몰표로 당선되는 경우도 나왔죠?
그렇습니다. 경주시의회는 일 일 날 의장 부의장 선거를 했고 사 일 날 시의회 네 개 상임위원장 선출, 이, 이 의장 부의장이나 네 개 상임위원장 선출은 모두 그 본회의장에서 시의원 전원 투표로 이렇게 결정을 하는데요. 이 총 여섯 개 자리잖아요. 여섯 개 자리 가운데 의장, 문화도시위원장, 경제산업위원장 이렇게 세 개 선거에서는 시의원 스물한 명 전원 백 퍼센트 한 사람에게 몰표하는 그런 투표 결과가 나왔습니다.
예.
그리고 시민보건위원장, 운영위원장 이 두 개 선거에서는 당선자가 모두 한 명을 제외하고 스무 표를 받-, 받고 당선이 되었는데, 또 그, 그 과정에서는 한 명이 또 각각 그 특정 김한규 의원의 이름이 나와서 본인은 안 찍었다고 하는데, 그래서 이 상임위원회 선거를 무슨 장난으로 하는 거냐, 그 한 명이 아주 독특하게 나왔기 때문에요.
예. 예.
이런 지적이 안팎에서 나오기도 했고, 부의장 선거에서는 당선자가 두 표를 제외한 열아홉 표를, 열아홉 표를 받아서 당선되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, 역대 시의회 의장 선거에서 이처럼 재적 의원 스물한 명 전원의 백 퍼센트를 받으면서 당선되는 경우가 거의 없었는데, 이번에는 여섯 개 선-, 선거 가운데 세 개나 이렇게 몰표가 쏟아지면서 매우 이례적인 투표 결과다, 이런 지적이 나왔고요.
예. 예.
어, 뭐, 그, 지금 민주당 한 명, 무소속 두 명을 빼고 열여덟 명이 국민의힘 소속인데, 의장단, 의장단 여섯 명 모두 국민의힘 소속인 건 일견 당연해 보이기도 하고, 또 그러나 이 백 퍼센트 몰표로 당선되는 경우, 이렇게 이게 다양성을 기본 원리로 하는 민주주의 선거제도에서 아무래도 어색하다. 그리고 의원들 간에 시의원들은 뭐 전반기회의 단합을 보여주는 결과 아니냐, 뭐 이렇게도 항변합니다만, 이, 이게 경주시 의회의 경우에 투표의 경우에 뭐 후보 등록을 하고 의장, 부의장이나 상임위원장이 후보 등록을 하고 뭐 정견 발표를 하고 이렇게 투표를 하는 게 아닙니다. 모두가 후보가 되고 모두가 투표권이 있는 이른바 교황선출식 방식인데 도대체 어떤 경로로 <laughs> 무슨 협의가 어떻게 이루어졌길래 이렇게 스물한 명의 몰표가 나오냐, 이거야말로 좀 전형적인 밀실, 담합 뭐 그런, 그, 그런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적지 않았습니다.
네. 예, 정말 이례적인 일이네요.
네.
어, 이렇다 보니까 국민의힘 소속 재선 이상의 시의원은 거의 모두 의장단에 포함됐네요.
그렇습니다. 국민의힘 소속 열여덟 명의 의원 가운데 오 선 한 명, 사 선 한 명, 삼 선 한 명, 재선 이상이 네 명, 이렇게 총, 그, 그렇게 치면 재선 이상 의원이 모두 일곱 명인데, 이 일곱 명 가운데 단 한 명, 박광모 의원이 양보를 했다고 하는데요.
예.
박광모 의원을 제외하고는 여섯 명 전원 의장, 부의장, 상임위원장을 모두 맡게 됐습니다.
예.
한마디로 그 재선 이상은 모두 중요한 그 위원장 자리를 하나씩 다 차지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그리고 경주시 구 대 시의회는 팔 대 시의회 때는 상임위원회가 세 개였는데 이번에는 좀 더 그 세분화해서 면밀하고 집중적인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수행하겠다라면서 상임위원회를 한 개 더 늘려서 네 개를 만들었는데 이게 상임위원장도 업무 추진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진정한 의미의 뭐 그 집중적인 견제 감시 역할보다는 오히려 그 또 다른 그 욕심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일각의 의심스러운 시선도 있습니다.
예. 예. 그리고 이 시의회 개원식에는 오 급 이상 공무원이 총출동해서 인사를 했는데 이에 대한 비판도 있네요.
그렇습니다. 이게 통상적으로 시의회 개원식을 하면 그 시의회에 답변권이 있는 공무원이 조례로 정해져 있는데 통상 그 오 급 이상 공무원 부시장까지 포함해서 답변 권한이 있습니다. 시장의 경우에는 별도 출석 요구를 해야 하고요. 그런데 물론 이제 그 답변이 그 답변을 할 수 있는 오 급 이상 공무원들을 시의회에 소개한다 뭐 이런 의미이기도 하고 통상적으로 뭐 오 급 이상 공무원들 인사를 하긴 하는데 대개의 경우 시 본청에서 본청 과장, 본청에 근무하는 오 급 이상 공무원들만 이렇게 인사를 하는 게 그, 그동안의 관례였는데 이번 개원식에는 그 본청뿐만 아니라 읍면 동장까지도 모두 참석을 하게 했습니다. 그래서 심지어 경주 가장 오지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산내면, 뭐 외동읍, 안강읍에서까지 읍장, 그리고 그, 그독 지역에는 또 과장들도 일부 있거든요. 이런 분들까지 모두 참여를 해서 그 겨우 전체적으로 한 구 초 정도 인사를 한 사람당 시간 계산을 해보니까요. 인사를 하는데 그 업무 시간에 이만한 인원이 무려 예순일곱 명이나 참석을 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는데 좀 과한 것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었습니다.
예. 그런데 이렇게 이제 총출동해서 인사한 건 무슨 이유 때문이죠?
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오 급 이상 공무원들이 그 시의회에 답변할 수가 있는 공무원들이고, 그래서 이제 면을 익히자, 뭐, 그리고 이번에 구성원이 많이 바뀌어서 시의원들의 업무에 참고하라는 의미에서 그 참가자의 범위를 좀 더 음, 그 읍면동까지 확대했다, 이렇게 경주시에서는 설명을 합니다만, 이 개원식 다음에 며칠 있으면 또 시-, 경주시에서 업무 보고가 있기 때문에 이런, 이런 그 해명은 좀 궁색하다, 좀 지나쳤다, 시의회에 대한 예우가, 이런 지적이 경주시청 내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.
예. 예. 어, 그리고 마지막 소식으로 황리단길 골목 일부 구간도 이제 일방 통행이 시행됐네요.
예, 그렇습니다. 이 뭐 황리단길은 워낙에 관광객들이 경주에서 그 최근에 관광지 중에 몇 년 새 가장 많이 모이는 이른바 핫플레이스이고, 그렇기 때문에 그 차도와 보도가 구분이 잘 되지 않아서 그 이천이십 년 유월 달부터는 그 주 간선도로라고 할 수 있는 내남 사거리에서 황남초등학교 사거리 방향 칠백 미터 구간에 대해서는 그 좀 보도 보행로는 좀 더 넓히고 차량 통행로는 이 차선을 일 차선으로 줄이고 일방 통행을 시행을 하고 있는데, 어제 그제 사 일 영 시부터는 골목 안 일부 구간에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구간에 일방 통행을 새롭게 시작을 했습니다.
예. 예.
그 스-, 그 포승로 백, <laughs> 아, 이건 뭐, 그 유명 커피점에서 뭐 황남파출소까지라든가 황남 몇, 몇몇 한 두 군데, 두세 군데 구간에 일방 통행을 했는데요. 이쪽 구간들은 그 대릉원하고 황리단길을 잇는 구간이어서 평소에도 차량과 보행자가 얽히고 이렇게 개선이 시급했던 지역인데 사 일 영 시부터 그 일방 통행을 시행을 했고, 뭐 안내판이 잘 붙어 있으니까요.
예.
예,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정말 교통 혼잡으로 방문하기가 참 어려운데 이번 이 골목길 일방 통행으로 교통 흐름이 좀 원활해지길 바라겠습니다. 경주 소식 김종대 기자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